네, 오늘은 그 건국대 수시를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뭐 대학들이 5월 말을 기해서 이제 일제히 다 이제 수시 모집 용항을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랑 뭐 병행해서 이제 수시 입결도 뭐 정시 입결까지 이제 지난 2025학년도 입결도 전부 다 이제 공개를 한 상황입니다. 요걸 이제 보고선 우리는 이제 아, 올해는 건대 입시에서 어떤 전략을 짜야 되겠다, 어느 수준의 학생들이 이제 건대를 합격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이제 나름대로의 또 이제 전략들을 구상을 해야 되는 단계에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뭐 학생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그쵸, 이제 내가 이제 건대를 갈 수 있는 수준인가 그렇지 않은가 이런 걸 좀 파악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뭐 그렇게 보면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건대 입시 전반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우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 이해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내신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이 이제 건대를 갈 수 있는가, 그 숫자만 보고 판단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제 건대 수시 전형이 이런 이런 전형들이 있고 그 전형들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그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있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는 이제 뭐 정량적인 판단도 하겠지만 그 정량적인 판단 이면에 숨어 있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판단 기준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럼 그런 판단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알 수는 없죠. 우리는 대학의 이제 관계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그게 지금까지 흐름을 통해서 봤을 때는 이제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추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아요. 뭐 저도 정확하게 할 수는 없는데 제 나름대로 또 이제 입시를 쭉 이제 경험했던 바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바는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입시를 처음 접하게 되는 이제 수험생으로서 첫 해에 해당하는 그런 뭐 고3 현역 학생들은 이런 내용, 이런 생각들을 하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뭐 재수생들은 더러 이제 만나보면은 이제 건국대는 이렇잖아요, 저렇잖아요 라고 하는 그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경험에 의한 판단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재학생들은 그런 생각을 갖기가 쉽지는 않죠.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은 나름대로 이제 입시 전략을 짜는데 좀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전형이 뭐냐면은 이 KU 지역균형 전형입니다. 요거는 이제 학교의 추천을 받아서 이제 지원하는 전형이고, 그리고 이 평가의 성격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 위주로 선발을 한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건대는 말 그대로 교과 전형 위주고 교과 전형만, 그러니까 교과 성적 정량평가 성적만 가지고 뽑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 1등급이냐 2등급이냐 뭐 이런 그 숫자를 계산해서 이제 줄을 세워서 선발하는 게 아니고요. 뭐 그것도 70%가 반영이 되지만 나머지 30%가 이제 학생부 내용에 대한 종합적인 서류 평가를 합니다.
이게 학생 입장에서 본다면, 학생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냥 내신 좋아서 이제 합격할 수 있으면, 확실하게 합격할 수 있으면 이건 안정인데, 그걸 장담을 못 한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30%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이제 경험에 의한다면 이 30%가 뭐 대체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과목 선택과 관련된 적극성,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이제 들어간다라고 뭐 생각이 됩니다. 뭐 이건 당연히 이제 학생들도 예상을 하겠죠. 내가 이제 뭐 그 물리 수업을 듣지를 않았는데, 물리를 선택하지 않았는데 이제 공대를, 그것도 이제 기계공학과를 이제 내가 합격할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학생들이 있단 말이고, 실제로 이제 상담을 하러 와도 이제 그런 학생들이 있고요. 근데 이런 학생들을 보면은 이제 뭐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굳이 물리를 듣지도 않았는데 왜 전기전자공학부를 가려고 하고 기계공학부를 가려고 하냐. 학생부 내용은 뻔히 이제 뭐 누가 봐도 화학하고 생명 중심으로 만들어 놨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학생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제 어쨌든 이제 메디컬 쪽에 이제 생각들을 애초에는 갖고 있다가 그게 여의치가 않아서 이제 건대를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더러 있어요. 그런데 이제 건대 정도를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안정으로 그걸 잡아놓고자 하는데, 근데 또 생명과학 관련 학과는 또 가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또 미래에 이제 취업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또 이제 전기전자나 기계나 이런 학과들을, 또 화공과나 이런 학과들을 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그런 학생들이 지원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1차적으로 많이 질문을 하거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성적 수준이 지금 나와 있는 표면적인 그런 입결 자료하고 비슷한 수준에서는 붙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는 건 명확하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내신 성적이 조금 높다고 했을 때는 이제 그런 핸디캡을 감안을 하고라도 붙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건 가능해요. 제가 이제 경험을 해보면은 한 내신 성적이 한 0.2등급 정도가 높은 상황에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면은 이제 붙는다라고 하는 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못하러 그러면 그런 학생들이 이제 건국대를 지원을 하나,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명백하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뭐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맞습니다. 그건 확실한데요. 이 수능 최저 때문에 그래요. 요 전형 KU 지역균형 전형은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거든요. 일단은 이제 건국대학교 이제 KU 지역균형 전형의 입결을 살펴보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한 1.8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 수준에서는 지원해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1.8등급, 1.7등급 수준이면 합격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0.2등급 정도가 더 높다라고 하면은 1.6등급, 1.5등급 정도가 되는 학생인데, 이런 학생들 입장에서는 성균관대를 지원하고 한양대를 지원하고 그리고 그쵸, 중앙대를 지원하면은 그 성적이면 대체로 이제 합격하는 학과들이 거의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국대를 선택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수능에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 이게 수능이 자신이 없을 때 내가 그 수능에 자신 없는 그런 상황을 반영을 해서 건대를 선택한다면은, 그럼 내가 이 정성평가를 감안을 했을 때 과연 전기전자공학부를 지원했을 때 합격할 수 있느냐? 네, 합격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런 것까지 감수를 하고 가려고 한다면은 저는 기꺼이 건국대를 이제 추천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내가 그런 이제 불이익을 감수하고 여기에 이제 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훨씬 더 많은 학생들이 내가 그래 정성평가가 반영이 되니까 저는 학생부 내용이 좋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내신 성적을 조금 이제 좀 부족하더라도 건대를 교과 전형을 지원했을 때 합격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학생들한테 이제 답을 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비슷해요. 0.2등급 정도 혹은 0.3등급 정도 범위 내에서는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이제 1.7등급에서 1.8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이 KU 지역균형 전형에서 이제 합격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내 내신 성적이 한 2.0 정도 되는 수준이에요. 이런 학생들이 건대를 통상적인 수준에서 지원하면은 대부분 합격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요 학생들이 지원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어느 경우에 합격을 하냐면은 공동교육과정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수를 해서 자기 진로 방향과 관련한 과목들에 대해 굉장히 심도 있는 과목들을 많이 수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기계공학과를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데, 혹은 또 전기전자공학부를 지원하려고 하는데 내신 성적은 안 좋아요. 한 2.0 정도 수준인데, 근데 내가 고급 물리학을 수강을 하고 물리학 실험을 수강을 한 학생이에요. 그리고 수학과 관련해서도 학생이 이제 정수론을 수강을 하고, 그 다음에 뭐 고급 수학 1을 수강을 하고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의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과 관련해서도 그 활동 내용, 학업 활동 내용들이 굉장히 이제 심도 있게 잘 꾸려져 있는 학생이다라고 한다면은, 혹은 또 이제 자기 질문을 충실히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답을 찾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설계한 실험도 수행을 하고, 그리고 또 자기 나름대로 이제 책도 전문서도 찾아보고 이제 이런저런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인 뭐 공부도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는 자기 지식을 확장시켜 나가려는 노력들을 굉장히 이제 좀 충실하게 수행한 그런 수준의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학생들은 상당히 이제 합격에 근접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유형의 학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유형의 학생들은 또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이제 공과대학 그 자유전공과 같은 이런 모집단의 규모가 좀 크죠. 각 단과대학별로 이제 KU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자유전공이 이제 꾸려져 있는데요. 그 단과대학별 그 자유전공에 지원하더라도 합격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유형의 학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전형이 이제 KU 자기 추천 전형입니다. 요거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죠. 여기서는 이제 1단계를 서류 100으로 선발을 하고 2단계에서는 이제 서류 70에 면접 30으로 이제 선발하는 그런 전형입니다. 여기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어요. 그리고 면접은 이제 학생부 면접이기 때문에 서류 기반 면접이기 때문에 따로 뭐 교과 심층적인 지식을 이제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서류 면접을 준비하는 시점은 그냥 1단계 합격자가 발표를 하고 나서 그 수능 이후 시점이죠. 수능 끝나고 나서 1단계 합격을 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면접 준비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 학생부에서 어떤 질문들이 이제 나올 것인지 예상을 좀 하고요. 그 예상 문제를 뽑은 다음에 거기에 답안을 본인이 이제 뭐 이런 답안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작성을 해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계속 이제 읽으면서 모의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부담이 있는 면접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이 자기 추천 전형에서도 이제 뭐 일단 1단계를 통과하는 게 관건이겠죠. 통과를 하려면은 내신하고 이제 학생부 종합평가라고 하는 서류평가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내신 성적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한 2등급 중반 정도 성적, 그러니까 2.5등급 정도 수준이면은 충분히 이제 합격권에 들어가는 내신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내신 성적 이외에 이제 뭐 학생부에 우리 소위 말해서 비교과라고 하죠. 그 학생부 서류를 관리를, 창체랑 세특 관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내용들이 아주 충실히 잘 꾸려져 있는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한 3등급 초반대 정도 성적이라 하더라도 합격하는 학생들이 더러 나옵니다. 근데 그건 흔치는 않기 때문에 뭐 그냥 우리 학교가 평범한 일반고다라고 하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3등급이 훌쩍 넘어가는 성적대에서는 섣불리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보통 이제 학군지 지역이라고 보통 말하죠. 좀 학력 수준이 좀 높은 일반고에 가게 되면은 이제 그런 학교에서는 이제 건대가 우리 고등학교를 별로 잘 안 뽑아준다, 싫어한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냐면은 보통 이제 2.5등급 정도 내신 수준이 되는 학생들이 건국대를 지원하려고 생각을 잘 안 합니다. 그런 고등학교에서는 보통 이제 3등급이 훌쩍 넘어가는 학생들이 이제 건국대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지원을 하려고 하는 성적대에서는 일반적으로 학생부 내용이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대학에서 이제 그런 학생들을 원치 않는 경우들이 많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학생들의 기대 수준하고 그다음에 대학의 기대 수준이 이제 좀 합치가 안 되는, 잘 맞지 않는, 괴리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잘 못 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설마 이제 대학에서 어떤 특정 유형의 학교를 싫어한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죠? 그런 이제 편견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은 아닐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대학의 요구와 고등학교 학생들의 요구가 좀 일치가 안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잘 맞지가 않아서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3등급이 좀 많이 넘어가는 이런 학생들은 건대 지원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신중을 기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건국대에서 이제 학생 내용과 관련해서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건대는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학생부를 꼼꼼하게 충실히 이제 잘 읽고 평가해주는 학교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학생은 학생부 내용을 아주 잘 관리를 했다. 잘 관리했다는 건 뭐냐면은 학업활동 면에서 이제 아주 이제 뭐 깊이 있는 수준이 어려운 수준이 아니라 하더라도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수업을 통해서 자기가 뭐 생각하는 질문들을 아주 잘 던지고 있고, 책을 읽을 때에도 그냥 책 내용을 단순하게 이제 그 책 내용의 중요한 내용을 뽑아서 요약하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의 간단한 의견을 덧붙이는 정도가 아니라 그 책과 관련해서 이제 이런 정도의 내용은 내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질문들을 어떻게 보면 아주 이제 소박한 수준에서라도 잘 던지고 있는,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던지고 있는 이런 학생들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이제 합격률이 높아져요. 이건 정말 눈에 띌 정도로 많이 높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건국대학교가 이제 어떤 공동체 역량, 그러니까 내가 공동체에 기여하는 그런 정도가 좀 높은 학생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내가 리더로서의 그런 역량들을 충실히 드러내고 있는 학생이라고 하는 이런 공동체 역량이 매우 높은 학생이라고 하는 학생들은 실제로 지원을 시켜보면은 굉장히 합격하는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지난번에 제가 경희대학교와 관련된 컨텐츠를 영상을 제작을 했을 때도 거기에서도 제가 담았죠. 경희대학교도 리더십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학생들을 굉장히 눈여겨보고 잘 선발하는 학교라고 했는데 그 유형이 건국대학교도 그대로 이제 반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국대학교 학종을 생각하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가급적 내 학생부의 성적을 2.5등급 내외, 그러니까 한 2.5, 한 2.3에서 한 3.0 사이, 뭐 2.8등급 정도 수준에서라도 뭐 이제 학생부 내용, 주요 과목이죠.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이 정도 내신 성적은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가급적이면 맞추는 학생들이 지원하는 게 이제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동체 역량이 좋고 학업 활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했던 학생들, 자기 질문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을 학교에서 활발하게 수행했던 학생들, 이런 학생부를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뭐 내신 성적 수준이 좀 3이 넘어가더라도 충분히 이제 지원을 했을 때 합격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이제 뭐 그 건국대 수시는 이제 논술 전형이 있죠, 그죠? 논술 전형이 있는데 이 논술 전형은 이제 인문계열 1, 2가 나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연계열 이렇게 논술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돼 있던 체계가 올해 좀 바뀌었습니다. 인문계열, 공통계열, 그 다음에 이제 자연계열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바뀌었는데, 인문계열은 기존에 이제 언어 논술만 시행하던 모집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통계열은 이제 기존의 상경계열에 해당하는 이제 경영학과, 경제학과 관련된 이런 관련 계열에서 이제 이 언어 논술하고 수학 논술을 병행해서 수리 논술을 병행해서 보는 그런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자유전공도 그 안에 같이 포함이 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리논술을 보는 자연계열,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대 시험은 이제 학교에 이제 지원하는 학생들 수준을 감안을, 뭐 학력 수준을 감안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시험이 쉬운 학교는 아닙니다. 인문계열 시험은. 인문계열 시험은 이제 좀 까다롭게 이제 언어 논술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연습을 좀 충실히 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글쓰기 능력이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이고, 이제 그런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준비를 잘했다라고 하면은 지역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합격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논술이고, 수리논술은 뭐 일단 수리논술이 출제되는 인문계열에서 수리논술이 출제되는 학교들이 좀 있죠. 뭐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그리고 이제 건국대가 이제 수리논술을 출제를 하는데, 그런 학교들을 쭉 시리즈로 이제 비교해서 놓고 본다면은 건국대 수리논술이 쉽지는 않습니다. 인문계열 수리논술이. 그렇기 때문에 수리논술에 신경을 많이 써서 지원을 아마 하는 것이 이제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자연계열 수리논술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 해석과 관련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 이제 뭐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해석기하의 영역에 해당을 하죠. 내가 이제 기하적인 그런 이제 수학적인 문제를 이제 좌표상에 옮겨서 해석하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제 유클리드 기하 문제들도 예전에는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기하 영역이 이제 좀 아무래도 학생들한테 선택 영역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그게 이제 유클리드 기하 문제가 많이 이제 출제되는 비중은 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함수와 관련된 혹은 또 도형의 방정식과 관련해서 그래프 해석에 능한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건대 논술을 좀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건국대는 이제 모의 논술을 이제 출제를 하는데, 그 모의 논술 유형하고 거의 이제 실제 시험, 그에 출제되는 논술 시험 문제 유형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건대 논술을 보러 가는 학생들은, 건대 논술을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그의 이제 대학이 공개했던 모의 논술 문제들을 아주 눈여겨봐야 되고요. 그 모의 논술과 관련이 있는, 내용적인 관련이 있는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풀어보고 그렇게 이제 시험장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건국대와 관련된 수시 모집에서 정리할 수 있는 주요 사항은 여기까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정리를 한다면은 KU 이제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교과 전형이지만 30% 이제 그 종합평가를 유의를 하자라고 하는 거고, 실제로 이제 합격 확률은 한 1.8등급 내외에서 이제 높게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KU 자기추천 전형이라고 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제 뭐 학생부 서류평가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이 이제 다른 대학하고 다른 거는 공동체 역량을 강화해서 평가한다라고 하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 다른 대학에 비해서는 학업 활동을 훨씬 더 꼼꼼하게 이제 읽고 평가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 요건 제 추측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신 성적 기준은 한 2.5등급 내외인 학생들이 합격하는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과 관련해서는 이제 인문 논술은 좀 뭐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걸 감안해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공통계열에서의 이제 언어 수리 논술이 있는데 그 언어 논술 외에 거기에서는 수리 논술이 좀 까다롭게 출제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유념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자연계열 수리 논술에서는 이제 그래프 해석과 관련된 부분에서 좀 강조점을 둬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계열 공통적으로 당해에, 그 해에, 그 해에 모의 논술로 출제됐던 문제, 그거를 유심히 보고 그와 관련된 문제들을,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을 연습해 나갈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이런 점을 기억하시면 준비하는데 훨씬 더 이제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뭐 건대 입시와 관련해서는, 수시와 관련해서는 이런 정도로 정리하면은 지금 전략을 짜는데 뭐 부족함이 없는 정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디 이제 준비 잘 하셔서 전부 다 이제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만끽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